이런 신문이 있습니다. 농기자재 신문이라고 해서 농사용으로 쓰이는 어떤 자재들에 대해서 해설을 해주는 거죠. 요거 이제 신문 내용이 재밌어요. 사진도 아주 그냥 잘 실어져 있고, 여름철에 폭염에 대비해서 응애를 철저히 단속하자라는 이러한 제목으로 뽑혀져 있어요. 그래서 내용은 이렇게 그냥 통상적인 내용인데, 여기에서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설이 되어 있습니다. 농약회사가 있고 그 회사에서 대표적으로 이제 출시해서 판매가 되고 있는 농약들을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경농 거 있고, 밑에 동방아그로 있고, 신젠타 코리아, 농협케미컬, 성보화학, 팜한농, 바이엘, 아그리젠토, 유일, 삼공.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 농약이라는 건 이제 정회원사가 있고 준회원사가 있거든요. 정회원사, 준회원사 있는데 저희는 준회원사 농약들은 될 수 있으면 해설도 안 하고 취급도 안 합니다. 취급이라는 거는 연구할 가치가 없다라는 얘기죠. 왜 그러냐고요? 일단은 그 국내에서 품질 검사를 할 수 있는 공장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하면 이거는 수입해서 판매만 하는 건데 그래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 밑에 쪽에 있는 거는 뭐가 있든 어떤 유기농 자재가 됐든 뭐가 됐든지 간에 그냥 무시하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재밌는 건 이런 거예요. 자, 보자고요. 재미없을 수도 있지만 어떤 농약이 있어요. 신경계 저해하는 신규계통. 아싸, 신규계통. 새로운 작용기작. 이 말이 중요한 거예요. 자, 유일한 작용기작, 특이한 작용기작. 이야, 이거 좋은 말 아닙니까? 특이하고 막 이렇다라는데. 자, 그러면 이제 다른 회사 거를 한번 보자고요. 다른 회사 뭐라고 그러는가? 완전 신규 물질, 새로운 작용점. 이런 말이 나온 거예요. 또 계속해서 살펴볼까요? 이런 식으로 뭐라고 되어져 있나? 이 줄 치는 것도 이게 굉장히 힘드네. 또 보죠. 여기에서 저항성을 가진 응애류에도 문제없이 사용 가능. 기존 살충제와 다른 작용 기작을 가진 저항성이 생긴 거에도 효과적이다. 기존 살충제와는 다른 작용 기작. 저항성이 생긴, 복사해서 붙여놨나? 회사가 다른데. 신규 신계통 물질 응애약. 저항성 응애도 탁월.
또 그런 말이 있는가 한번 보죠. 속효성, 지효성, 강한 침투성, 저항성 생긴 해충에도 우수하다. 저항성이 생긴 응애에도 우수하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게 전반적으로 보면 뭐냐? 다들 대부분 광고를 할 때 신규, 저항성 이런 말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농약회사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이 많은 농약회사들이 각자 자기 약들이 새로운 작용점을 가지고 있고 새로운 기작이고 저항성이 있는 거에도 다 해결이 된다라고 하면 우리는 왜 응애가 방제가 안 될까요? 그래서 그걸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 거예요. 어디 밴드에 이제 이러한 박사가 책을 냈다면서 저런 책을 이제 홍보를 하는 글을 올린 거죠. 이제 어떤 농민이 물어봅니다. 사과 응애에 대한 내용은 없네요. 라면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제 이 답변이 사과응애는 초생재배가 되면 방제 안 해도 되는 해충입니다. 이 책에서 그런 깊은 내용을 다루었습니다. 라고 하거든요. 저는 이런 식의 답변이 굉장히 큰 문제라고 보는 이유는, 그러면 사과응애가 문제가 되는 과수원은 초생재배를 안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라는 건데, 어떤 농민이 초생재배를 하는데도 사과응애가 있으면 그럼 뭐라고 얘기를 할 거냐는 거야. 대부분 요새 초생재배를 합니다. 그런데 사과응애가 문제가 돼서 약을 치죠. 그러면 도대체 이건 뭐냐는 거야. 그러면 농가가 뭘 잘못한 거냐? 라는 거죠. 게다가 이거는 제 생각에는 이 박사님이 헷갈리신 것 같은데 사과응애가 아니고 점박이응애죠. 점박이응애는 초생재 풀 속에 주로 풀에 살고 있으니까, 그럼 사과응애는 풀을 안 먹느냐? 풀을 먹기도 하죠. 근데 이제 주로 확률적으로 보면 90%는 나무에 있고 10%가 풀에 있고, 점박이응애는 90%가 원래 풀에 있다가 사과로 올라오는 게 10%고 반대로 되어져 있으니까 점박이응애는 잎 뒤에서 살고 사과응애는 잎 전면에서 주로 활동을 하는, 자외선에 견디는 능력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그래서 이런 책을 사보기가 이게 벌써 내용이 잘못됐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농민들한테 이런 책을 권하지 않는 이유가, 거저줘도 권하지 않는 이유가, 일단 농가가 패배감을 느끼게 됩니다.
아, 그럼 난 뭔데 왜 약을 치고 있지? 풀을 키우고 있는데? 이렇게 되거든요. 게다가 제가 석사가 응애를 방제하는 거고, 박사도 사과밭에 생기는 거의 모든 해충들에 대해서 5년치 발생하는 거를 조사를 해서 약제를 어떻게 쳐야 될 것인가 라는 거를 연구해서 또다시 응애가, 사과응애, 점박이 응애가 들어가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강의를 하고 밴드에다가 올리고 이러면 이제 농민 입장에서는 헷갈리겠죠. 아니, 어떤 박사는 이거가 이렇다라는데 이러면서 그러겠죠. 한번 살펴보죠 뭐. 이게 신문에는 없던 내용이 이 옆에 있는 거 요거 딱 요거예요. 요거, 요거. 요게 뭐냐고요? 얘 여기 보면 옆에 이제 작용기구 그룹이라는 게 여기 나와 있잖아요. 여기에 표시되어 있는 거를 좀 크게 써놓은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신문에서 언급했던 농약들 중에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조금 더 작게 해서 보여드릴까? 네. 크게 해서 보는 게 더 낫겠네요. 네. <laughs> 이게 화면을 전체를 지금 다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결국은 이렇습니다. 이게 뭐냐고요? 아까 그랬잖아요. 이게 신규고 우리만 특이한 작용점을 가지고 있고 저항성을 갖고 있는 어떠한 해충들도 해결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던 약들인 거예요. 그런데 번호를 보면 뭐 신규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막 한참 얘기를 했으나 33, 20. 그럼 자 써보자고요. 20번, 33번. 자, 또 33번 나왔으니까 안 써도 되고, 그럼 25번 나왔어. 6번도 나왔고, 또 다시 6번 나왔으니까 안 써도 되고, 20번 있으니까 안 써도 되고, 그럼 25번 있으니까 안 써도 되고, 23번 나왔네. 그럼 23이라고 써보자고요. 자, 6번 있으니까 안 써도 돼. 23번 안 써도 돼. 20번 안 써도 돼. 23 안 써도 돼. 6번 안 써도 돼. 21 새로 나왔네? 21 쓰고. 이게 뭐냐? 12개의 약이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의 작용기구가 있는 걸로 표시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결국은. 껍데기는 12개지만 안에 있는 내용물은 6개로 만들어져 있는 거다라고 보면 되고, 그게 겹쳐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냐? 결국은 어떤 원재 하나로 다른 회사에서 여러 개를 만들어서 이게 만약에 신규 물질이다라고 하면 이 회사도 나 우리 신규 물질이에요. 이 회사도 우린 작용점이 특이해서 신규 물질이에요. 우리도 신규 물질이에요. 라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럼 농민 입장에서 이거를 보면 이것도 신규고 이것도 신규고 이것도 신규인데 이름은 죄다 달라. 회사도 죄 다르고.
그러면은 오, 이게 안 들으면 저걸 쓰면 되겠네. 이게 안 들어? 이걸 써야지. 이게 안 들어? 이걸 써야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럼 어떻게 될까요? 도대체가. 도대체가 어떻게 될까요? 예. 정신 사나워지는 거죠, 뭐. 예. 그래서 이렇습니다. 선생님들이 일단 농약이라는 거를 혹시라도 본인들이 골라야 된다라고 하면 요 작용기구 그룹이라고 하는 거, 요것들이 같으면 대부분 같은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거를 활용하는 방법을 또 나중에 설명을 드리기는 할 텐데, 이 중에서 이제 침투하는 거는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요. 여기서 이제 13번이 있으면 13번도 표시를 빨간색으로 할 거고, 23번도 일부가 침투를 하니까 여기 23이 있지만 빨갛지 않은 거는 침투하는 23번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제 29번도 침투를 하기는 하나 지금 여기에서 나와 있지 않고, 그럼 내년에 이제 신젠타에서 새로운 약제가 하나 나오거든요. 신규 계통이라면서 나올 거예요. 왜 신규 계통이냐? 응애약으로는 등록되어져 있는 이런 번호가 아닌, 지금 살충제로는 등록이 되어져 있는데 응애약에서는 이 번호가 없어. 여기 지금 없는 번호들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내년도에 새로 해가지고 번호를 하나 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뭐야? 응애약으로서는 기존에 있는 약제와 다른 신규 약제가 된다라는 거죠. 이미 살충제로 쓰이고 있었음에도 응애약으로는. 이제 그런 식의 말에 의해서 농민들이 그렇게 판매를 하고 홍보를 하고 그러면 아, 이게 이제 새로운 농약이구나 라면서 웬 쓰던 건데 그렇게 혼돈이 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오늘 이제 신문 광고에서 응애약 선전하는 거를 보고 간단하게 작용기작과 관련돼서 뭐 이것들을 봤는데, 응애약뿐만이 아니고 기존에 우리가 쓰고 있는 뭐 노린재약, 면충약, 탄저병약, 갈색무늬병약, 뭐 회성병약, 흑성병약 모든 게 다 똑같습니다. 잿빛 곰팡이가 되든 뭐가 되든지 간에. 그래서 작용기구를 일단 중시해서 보고 같은 번호구나 이렇게 딱 이렇게 번호가 파악이 되면 비슷한 성격을 가졌겠구나 라고 판단을 하시는 거, 그게 오늘의 학습의 목표였습니다. 어떻게 학습 목표가 성취가 되었나요? 같은 번호면 같은 거다. 100% 같지는 않지만 거의 같은 거다. 요 정도까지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이제 공개용 영상으로 제작을 하는 거라서 뭐 하나하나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진 않고 커다란 흐름으로만 안내를 해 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